그냥 요거를 주지로 할 거 아니라.
예.
예.
예, 그걸로 우선 신청하려고 하신 거.
주지로 하게 되면 이걸 이렇게 또 유인해 줘야 된다고.
예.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의 주지로 안 하고 이걸 하면 안 돼요? 다시 새로?
아니야, 여기에서 가까워야 돼.
음,
여기에서 가까워야 되나. 이거를 해주고, 이거 해보면 안 돼.
음,
일로 오면은 이 가지가 이렇게 힘이 늘어져 볼 거 아니야.
음.
이건 엄청 이것이 힘이 있어줘야 돼.
아, 안쪽에 있는 게 맞은 거예요?
이거는 저쪽으로 가고, 이거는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예,
그러니까 이제는 지금 상태로는 저리 째져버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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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온도가 높아 나구나. 그냥 1월 달부터 11월 달부터 시작하게 그네.
그럼 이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잘라요?
그냥 이거
이렇게?
아예 짤 필요 없어.
안 자르지 말라면,
이거는 이제는 이건 온주밀 가면 안 자르는 거.
그럼 어떡해?
저리 망감류만 자르는 거. 끝에.
아,
그냥 여기서 자르는 거는 주지만. 주지 선단만이, 주지 선단만 이거 이렇게 잘라주는 거.
음,
여기 이렇게.
음, 예, 음,
여기는 안 잘라주는 거라. 그 나중에 이거 절단 전쟁 하긴 하는데, 이건 이렇게 하고, 그냥 이거를 그냥 말뚝해 그네.
음.
이걸 말뚝해.
예, 말뚝 여기 있으니까요. 하는 거 쉬워요.
아, 그냥 일단 받고, 저것도 저리 받고, 어느 거.
그럼 이렇게 수평으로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유인을 이 정도로요. 음, 예,
이렇게 가야지. 이거하고 교차가 안 되도록.
예, 예, 음, 예.
이상, 이거 내가 물어봐봐. 영들 꺼주게. 이렇게.
여기 자르지 말고요.
다음에는 이거는 저쪽도 그냥 가야 될 거고, 그냥 저 기둥 밑에 있는 거는 파버려야 된다는 거라.
예, 예.
이해 가면? 그냥 가운데는 무조건 벌려줘야 돼.
예, 가면. 그럼 이것도 이렇게 다 이유네요?
어느 거.
이거, 이런 것도?
그렇지. 이것도 이렇게 유인해야지. 이렇게 유인해줘야지.
음.
이래주면 여기에, 여기 건 달리고, 이거는 내년에 에비지가 나와줘.
여기, 이런 거 정말 자르, 음, 예.
네. 이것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해줘야 될 거지.
음. 이런 거 정말 안, 여기 안 잘라도 돼요? 박사님?
안 잘라도 돼.
여기 안 잘라도 돼? 어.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유인만.
유인만 하면 되는 거구나. 예. 어.
유인할 수 있겠어?
유인은 요것도 하니까 좀 할 수 있어요.
그냥 그런 식으로 그 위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라고.
응, 응. 그럼 이거 달려요? 달리지 말아요?
이건 안 달려.
달리지 마.
이건 안 달릴 거.
이건 안 달릴 거.
요거에 달릴 거.
그럼 이거 다, 이것도 다 꽃 다 따야 돼요?
아, 여기 꽃 안 와.
꽃 안 와요?
순들이 많이 와. 굵은 데는. 여기에서 꽃 올지 모르겠어. 꽃 온 건 내불고게.
어, 어,
꽃 안 온 거는 이거 순바닥은 내년에 뭐 해줘야 되지.
어, 음,
이렇게 온주밀 가면 이렇게 돼야 돼.
어,
이렇게 그냥 달려야 된다고.
어,
여기 되면은 열매가 크거나 전부 부피가 발생해버려.
음.
그러면 밑에는 달리고, 이거는 그냥 다 똑같이 내년 달리고.
이거 내년 달리고. 내년에.
꽃 오면 그냥 달리고요?
어?
꽃 오면 그냥 달리고.
꽃도면 영방 대거되면 지금 저가 해불고.
안 달리고. 그리고 이거는 아예 안 달리고, 다 주지 될 건, 아예 안 달리고.
어느 거. 이건 주지 될 거니까. 아, 그래, 이건 안 달려. 이게 서 있는 건 안 달려.
음.
순만 나지는지. 이건 저렇게 가지고.
그럼 이거 하나, 둘, 세 개 있잖아요. 이거 다 두 개 잘라볼까요? 그냥 키울까요?
아, 이거는 이거 잘라버려야지.
잘라보러? 음. 무조건 하나로만 키워요?
하나로만 키워, 그냥 하면 여기 순들 놔준다고 하나씩.
음, 음,
이게 봄에 놔주고. 이거 이렇게 가고. 이건 저렇게 저렇게 갈 거고.
음, 음,
이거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가면은 이 아래쪽에 열매가 내년에 많이 달리겠네.
음, 예,
이것도 이렇게 가고.
음,
내년에 유인할 때 잘도 많을게요.
음. 이거 손쉽게 하는 방법은 없어요?
이건 이렇게 가고. 손쉽게 하는 방법은 안 하는 거.
이건 아예 안 하는 거?
농사를 안 짓는 거. 손쉬운 방법이 어디 있나?
이건 비틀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어디인가 있던 것 같던데.
그거는 비틀어서 하기는 이거 비틀지 않으면은 그래도 장난 아니다.
네. 음, 이렇게 서 있는 것도 다 이렇게 해요?
그냥 그거 전체 가지가 눕히면은 이것도 늘어져.
어, 음, 음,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요렇게 서 있는 가지는, 이렇게 서 있는 가지는 이렇게 잘라서 가위 잘 뜬다.
음, 음, 음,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지, 이거는.
음.
이거 유인해놔 나중에 서 있는 건 이렇게 해줄 거다.
아, 작은 거라도 여기, 음, 음, 음,
이게 그냥 순이 나와줘 열매가 작아져. 이게 뭐 애비지 만드는 거야.
음,
이걸 해놔그네 나중에 그 유인 이렇게 유인 이거 전부 이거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 이걸 또 이렇게 해주고,
음, 음,
해줘. 그네 이런 건 달리든다 맞아. 이런 것들은 달려. 가는 이거 이 가지가 가는 것들은 이런 거 달려주고, 이런 거 다 달려주고.
음, 음.
이거 이렇게 그네 내불면은 그냥 이거 순 잘라 그네 훑어줘.
이렇게 내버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올라간 거를 쭉 흩어주고, 음, 어휴, 힘들지 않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 그 오늘 허탕 쳤네.
음,
같이 해야지. 이거를 이것도 이거는 이것도 이렇게 가야 돼.
예, 예,
이렇게 가그네 여기서 이거 싹 이거는 싹 훑어주고.
음, 예.
예.
자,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네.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이렇게, 요것이 이렇게 갈 거니까, 이건 됐어. 이거는 이렇게 가면 놔둔 상태 내에서 요거만, 이 안쪽까지 말고 바깥까지로.
예.
점점 이거 어디 오일장관 가라와.
잘 안 됐다는 뜻이지? <laughs> 아, 그래?
아니, 잘 들어.
그냥 나쁜 건데?
날이 굉장히 예리하네.
이게.
이파에 있으면 안 돼.
예.
이렇게 해주는 거라.
이팔 있으면 안 돼요.
이거는, 그거는 달린다고.
이거는 무슨 안 했어요? 아, 이건 다른다고.
가느니까. 가는 거는 이거 다 달릴 거거든.
달릴 거고.
이거는 내년에 순나그네 또 다음에 달릴 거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이것도 그럼 해볼까요?
어느 거, 해도 좋고, 해주는 게 좋지.
잘라볼까요?
이제 굵은 것들은. 그냥 이거는 말뚝 박으면 한 30분 작업을 해야 되는데, 남편이 여기서 놓으니까,
이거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근데 주지 잡는 것부터도 가르쳐 주세요. 어떤 거 주지 할지 이제 여기 이거 하기 전에 저번에 그냥 했지만.
주지 잡는 거는 여기서 그냥 요것이, 이거를 주지로 잡아줘야지.
예, 그러면 그거 두 개를 빼버렸잖아요.
이거는 하나 잘라버리고,
하나 잘라보고. 근데 왜 이거 놔둬야 되는 거 아니었었어요?
아니, 이렇게 안쪽으로.
아니. 이건 안쪽으로.
안쪽에 거. 안쪽에 거.
이거는 뭐가?
그 다음은 이거를 하게 되면은, 원래는 이거를
원래 써야 했는데.
올렸어야 되는데,
없어서.
이거 하게 되면은, 이거 하나 하고, 이것도 일로 가버렸어요.
이걸로 할까요? 안 돼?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할 수 없지 뭐. 하려면 하면은 이거는 넣어보니까 이렇게 서 있는 가지를 해줘야 돼. 이렇게. 이걸로 해줘야 되겠어. 이렇게 두 가지.
두 개?
세 개, 이거 세 개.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건 안 찾아도 돼요?
거기는
여기는 없어.
없잖아.
예, 없어.
없으니까 이거 세 개면 이건 잘 뜯네. 이건 잘 떼고. 이거는 이렇게 더 꺼져 보니까, 여기랑 여기서 좀 잘라버리고,
예. 오케이. 그러면 이거 주지잖아요.
응?
잘라요, 이렇게?
어느 거?
이거.
이거는 이 정도 잘라보지.
이것도 둘 중에 하나 잘라야죠.
잘라보면 딱 되지.
예.
응.
세 개 하고, 나머지는 다 이것도 이렇게 올림.
그냥 이거는 나중에 이거는 열매 달리거랑 이건 이렇게 매달아.
예, 예, 예,
응? 이제 하지 말고 열매 달린 다음에랑.
예.
응. 열매 순들 전부 나올 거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올라 있는 거는 이거는 그냥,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올라 있는 거는 잘라 그네. 응. 훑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응. 그러면 어떤 감 잡히는 거 아니?
예, 감 잡히긴 했는데 왜 이건 이 정도 잘랐어요? 여기서.
아, 이거는 주지가 아니고 너무 길면은 안 좋아. 순이 약해져. 여기 마디 여기서만 할 걸 일로 분산시켜 나오다 보면 약해져 본다고.
하나만 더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거 엄청 크지?
그러나 이거 원래 3년째지.
네, 3년째.
4년째. 양이 엄청 커버렸죠.
잘 컸지? 이건 이거였었죠? 원래 이거 세워야 되는데.
이거 세워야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그네. 이렇게 세우면 돼.
예.
이거 하나 세워주고, 다음은 이거 세워주고, 어느 거.
예. 그거 세워요? 그거 세워?
아니, 이건 세우지 않, 이건 잘라버려야 될 거야. 천상이.
예. 외형이 세워야죠.
이거 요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로요? 그러면 이거, 네, 세 개.
세 개, 이거 세 개.
그럼 이거 먼저 하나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주세요. 이거는, 이거 잘라?
이거 하면은, 아니, 이건 잘라버리고.
응. 이건 내불고?
아니, 좋은 거에, 그네. 내버리고.
응, 내불고.
다음 여기서 안쪽으로 잘라버리고.
이거 잘라버리고. 응, 안쪽으로 자를 것 같아. 제가 봐도. 이거면, 이거 자를 거죠?
응?
이거 잘라?
없어 봐, 내버려봐.
어.
내버리면은,
이걸로 가요? 이걸로 가요?
이 바깥쪽으로 가는 걸로. 요렇게. 이 정도면 되겠네.
그리고 그거는?
어느 거.
그거, 이거는.
그거 하면 이거는 이길로 와버렸으니, 어?
가지가 3개나 있어가지고, 가지가 3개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걸로 해요? 끝에 있는 걸로?
이걸로 이거는 이렇게 세워줘.
응?
이거 두 개는 내불어요?
어느 거?
요거랑 요거랑.
이거는 훑어줘.
왜 너무 커 보니까?
아, 여기서 순 나와거나 여기 순 복장 나와줄 거야, 이제. 이 중간에 비잖아.
음, 음,
이런 순들이 나온다고, 여기에서.
음,
이거, 참, 뭐. 이렇게 하면 여기 순들이 또 나와주고, 이.
음. <laughs> 하나 더 해주세요. 겹치는 거는 그냥 잘라버려요?
어?
겹치는 건 잘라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이거 하나.
언제?
이거 하나?
그렇지, 그거 하나.
응.
다음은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둘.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 다음은, 이거 셋, 이.
이걸로 해요?
그래서 눕히고, 그건 저리 눕혀주고, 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응.
나머지는 다 이렇게 눕혀줘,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되게. 이거라 그네, 이렇게 잘라, 그냥 훑어주고, 이.
훑어줘요. 예. <laughs> 찍었다. 마지막 하나. <laughs> 너무 어려워요. <laughs> 같이 하면 쉬운데. 이거 하나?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응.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저쪽으로 가야 돼.
어.
일로 이거는, 요것이 이쪽, 뭐지, 우리니까.
그걸로 해요? 음, 음, 음,
이걸 이쪽으로 해요. 이쪽으로 해, 그네 쳐가지고,
어,
이렇게 해요.
음. 이건,
이렇게 해주고,
이거 그냥 쌤 어느 걸로 해요? 이거 잘라?
그거는 아무나 돼.
이거 자르고. 음. 하나는 더.
자, 이렇게.
음. 그 하나는 또 이걸로 할까요? 요거, 요거, 요거?
어느 거. 그걸로 해도 되지.
음, 음, 음.
이거 이렇게 세워, 그냥. 응, 응.
하나, 둘, 셋으로?
세 개, 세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음, 음, 음,
이제 가지수가 줄어들어야 돼.
음.
그냥 이런 거랑 내버려, 이런 거는 가만히 나 내버려.
어떤 거?
아래까지들.
예, 음,
이거 아래까지 다 달릴 거. 이건 다 달릴 거라. 내년에. 요거는 엄청 또 자라거든.
예.
또 유인하고 2층집 만들고.
이거 달려도 이거 자라요? 이거 자라요?
아니, 이거 내년에 이렇게 하면 여기서 순들이 막 나와줘.
예.
유인한다고.
음. 근데 달리면 이거 안 자랄 것 같아서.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
자요?
엄청 잘해.
음.
이거 하나만 봐주세요. 이거 너무, 너무 왁자지껄. 왁자지껄. 이거?
어느 거?
이거 하나?
그렇지.
응. 이거 두 개는 잘라요?
어디?
이거 두 개 잘라. 작은 건 잘라버려. 응. 그런 다음에 자르고. 선생님, 이거보다 키가 작게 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키가 작게 하는 거?
이건 규지고, 이거는 이 사이에 이렇게 순내어 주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 할 거죠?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머리에서
이렇게 이걸 해주던지.
어떤 거?
이렇게 해서.
이걸로.
아니면 이걸 해주던지. 이거 해주면 되겠다, 이거. 예.
이거요? 이걸로?
고추 서 있으니까, 아니.
예, 예. 이거는 그러면 그냥 키워요? 달려?
그냥 달려.
달리고, 이거는 아까 이 정도 자를까요?
한번 달려가면.
이 정도. 자를 때 여기로 자르는 거 아니에요, 박사님?
어디, 그렇지.
어디로 잘라야 돼? 이렇게?
글로 자르대.
이렇게? 됐다. 이거 하나, 둘, 세 개 남기고 나머지는 얘만.
됐어?